자기 중립화, 이 단어를 들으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어쩌면 복잡한 과학 이론이나 철학적 개념을 떠올릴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자기 중립화는 생각보다 우리 삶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자기 중립화의 정의부터 시작하여 그 유래와 다양한 실제 사례, 그리고 우리 삶에 미치는 영향까지 폭넓게 살펴보겠습니다. 자기 중립화란 쉽게 말해 외부의 영향이나 자극에 흔들리지 않고 스스로 균형을 유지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마치 태풍 속에서도 굳건히 서 있는 나무처럼 어떤 상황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는 것이죠. 이 개념은 심리학, 물리학, 사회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으며 각 분야마다 조금씩 다른 의미로 해석됩니다. 심리학에서는 자기 중립화를 자기 분화라는 용어로 설명하기도 합니다. 이는 개인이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명확히 인식하고 외부의 압력에 휘둘리지 않고 독립적인 판단을 내릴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자기 분화가 잘 이루어진 사람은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대처하고 원만한 대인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물리학에서는 반자성체의 자기 중립 상태를 예로 들 수 있습니다. 반자성체는 외부 자기장의 영향을 받지 않고 스스로 안정한 상태를 유지하는데, 이는 자기 모멘트가 없거나 상쇄되어 자기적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자기 중립성은 정밀 전자장치나 MRI 기기 등 자기장이 민감한 환경에서 매우 중요하게 고려됩니다. 탄소 중립 분야에서도 자기 중립화의 개념이 활용됩니다. 탄소 중립은 인간의 활동으로 인해 발생하는 온실가스 배출량을 최대한 줄이고 남은 온실가스는 흡수 또는 제거하여 실질적인 배출량을 0으로 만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지구온난화를 억제하고 지속 가능한 사회를 만들기 위한 필수적인 노력입니다. 자기 중립화의 유래를 살펴보면 고대 철학에서부터 그 흔적을 찾을 수 있습니다. 스토아 철학자들은 외부의 감정에 흔들리지 않고 내면의 평화를 유지하는 것을 중요하게 여겼으며, 이는 자기 중립화의 중요한 측면 중 하나입니다. 또한 동양 철학에서도 중용의 사상을 통해 균형과 조화를 강조했는데, 이는 자기 중립화와 일맥상통하는 부분입니다. 그렇다면 자기 중립화는 실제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자기 중립성이 높은 사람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감정적으로 휘둘리지 않고 객관적으로 상황을 판단하여 문제를 해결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타인의 의견에 쉽게 동요되지 않고 자신의 가치관과 신념에 따라 행동하며 스트레스에 대한 저항력이 강합니다. 반대로 자기 중립성이 낮은 사람은 감정 기복이 심하고 타인의 평가에 지나치게 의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한 스트레스 상황에서 쉽게 무너지고 불안감과 우울감을 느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자신의 감정을 조절하고 외부의 압력에 대처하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기 중립성을 높이기 위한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연습입니다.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명확히 인식하고 그 원인을 파악하는 것이죠. 또한 명상이나 요가와 같은 활동을 통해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긍정적인 자기 대화를 통해 자신감을 높이고 타인과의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실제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자기 중립화의 예시를 살펴보겠습니다. 한 기업의 CEO는 어려운 경제 상황 속에서도 냉철한 판단력과 결단력을 유지하며 회사를 위기에서 구해냈습니다. 그는 자신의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객관적인 데이터를 분석하여 최선의 결정을 내렸으며 직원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또 다른 예로 한 학생은 어려운 가정 환경 속에서도 학업에 집중하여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처지를 비관하지 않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노력했으며 주변의 도움을 받아 꿈을 향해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자기 중립성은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긍정적인 결과를 만들어내는 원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자기 중립화는 우리 사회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자기 중립적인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사회는 더욱 안정되고 조화로워질 것입니다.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고 갈등을 원만하게 해결하며 공동체의 발전을 위해 협력하는 사회가 될 수 있습니다. 자기 중립화는 개인의 행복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의 번영에도 기여하는 중요한 가치입니다. 결론적으로 자기 중립화는 외부의 영향에 흔들리지 않고 스스로 균형을 유지하는 능력입니다. 이는 개인의 행복과 성공, 그리고 사회의 안정과 발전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오늘부터 자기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감정을 조절하며 긍정적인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연습을 통해 자기 중립성을 높여보는 것은 어떨까요? 당신의 삶은 분명 더욱 풍요롭고 행복해질 것입니다.